향 관리가 너무 중요하죠. 두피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아무리 좋은 향수를 뿌리고 좋은 제품을 발라도 두피에서 올라오는 냄새, 아 그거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Jong-hee Bihaenggi. 오늘은 여름철 맞이해서 향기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름철 되면 땀도 많이 나고 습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꿉꿉함 때문에 냄새가 좀 신경 쓰일 때가 있거든요. 통계를 보면 후각이 사람의 감정을 결정하는데 칠십오 퍼센트 영향을 끼친대요. 생각보다 높은 수치죠. 후각이 기억과 감정에 많은 영향을 주는데 생각해보면 좋은 냄새를 맡고 더 호감이 생기고 궁금해졌던 그런 경험, 나쁜 냄새를 맡고 으, 피하게 됐던 경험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건 사실 좀 티엠아이인데 <laughs> 제 첫사랑이 스무 살 때 불가리 블루 옴무를 뿌렸었거든요. 제 시절에는 <laughs> 불가리 블루 옴무가 아 인기가 상당했어요. 뭐 헤어지고 나서도 지나가면서 그 향이 막 쭉 지나가면 이렇게 쳐다보게 되고 하더라고요. 되게 멋진 여성인데 그 옆에 딱 지나가는데 콤콤한 냄새가 나면 좀 피하게 되고, 청바지에 티 하나 입고 탁 나타났는데 fresh한 향이 막 나면 호감이 가면서 저 사람이 뭘 쓰지? 무슨 반지를 꼈지? 그 다음에 계속 관심 막 이어지는 그랬던 경험이 있으셨다면 여름철에는 내 몸에서 나는 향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향기는 분명히 그 사람의 이미지에 무조건 플러스니까 부위별로 냄새 없애는 방법, 좋은 제품 소개할게요. 자, 먼저 바디편. 수년간 써왔던 제 스테디셀러 중에 하나인데요. 짠! 아베다 제품입니다. 뭐 워낙 유명하죠. 아베다에서도 여러 가지 라인이 나오는데 샴푸어 라인을 되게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이 안쪽에 스물다섯 가지 순수 꽃과 식물 아로마가 굉장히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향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아로마 향을 좋아해서 오, 역시 좋아. 샤워하면서 마치 스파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힐링템입니다. 자, 다음은 베나모르 제품이에요. 이 베나모르 브랜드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포르투갈에서 굉장히 국민 브랜드예요. 엄청 유명한 브랜드예요. 얘 역사를 따져보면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무려 구십오 년의 그 역사를, 우리나라에 사실 그런 뷰티 제품이 많진 않잖아요. 없죠, 없죠. <laughs> 아레크림이라는 향인데요. 여러 가지 라인 가운데 로즈 향이랑 이 아레크림 향이 베스트셀러 향이기도 해요. 얘도 마찬가지로 향기로운 허브 향이 납니다. 이 안에는 로즈마리 잎 오일, 페퍼민트 잎 추출물, 유칼립투스 추출물이 블렌딩되어 있어서 fresh하면서 상쾌하면서 청량한 느낌이 나는 그런 향이거든요. 그래서 샤워하는 내내 황홀하다? 포르투갈 여행 가보신 분들은 베나모르 매장을 무조건 갑니다. 약간 필수 코스 매장 중에 하나예요.
어, 너무 좋아. 거품도 되게 잘 나고요. 케이스나 컬러 자체가 너무 힐링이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살 수 있게 됐어요. 예전에는 진짜 포르투갈 가서 얘를 막 몇 통씩 쟁여오는 쇼핑 리스트이기도 했는데 이제는 한국에서 비싸지도 않아요. 많은 분들이 여름철에 꼭 써보셨으면 좋겠는데 포르투갈 브랜드다 보니까 선물하기도 너무 괜찮아요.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베나모르 추천합니다. 제가 이 제품은 추천한 적이 있었죠. 존슨즈 베이비 베드타임 로션입니다. 얘는 연예인템에서 제가 소개를 했는데 이것도 역시 아로마 향이. 이거 한 통 거의 다 써서 지금 안 나와. <laughs> 이만큼 나왔는데 얘는 약간 파우더리한 아로마 향이 나요. 근데 여름철에 지금 제가 한 통 내내 쓰고 있는데 안 끈적여서 좋아요. 크림 타입 쓰긴 좀 부담스러운데 하면 로션으로 해서 향이 좋아서 사실 저녁에 샤워 딱 하고 침구 안에 폭 딱 하고 딱 들어갔을 때 내 살에서 나는 이 냄새가 너무 그냥 기분이 좋거든요. 만 원대로 오백 밀리리터 이만한 용량에 이런 향에 이런 제형과 만나기 쉽지 않아요. <laughs> 바디로션 뭐 사지? 비싼 건 사기 싫어 하신다면 존슨즈 무조건 사보시기 바랍니다. 쿠팡에서 팔아요. 자, 이어서 헤어표. 여름철에 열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열을 많이 받고 여기가 자외선이 내리쬐고 민감해져서 두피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두피에 쿰쿰한 냄새, 피지 냄새가 올라오면 여기에 내가 아무리 뭐 좋은 뭐 향수를 뿌리고 좋은 제품을 발라도 두피에서 올라오는 냄새, 아 그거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샴푸를 잘 하셔야 돼요. 여기가 민감하신 분들은 특히나 제품 선택이 중요하실 텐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볼빅 제품은 병원 입점 브랜드예요. 병원에서 만나실 수 있는 그 브랜드라서 볼빅에서 나온 제품들을 저는 주로 좀 사용하긴 하거든요. 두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볼빅 솔트케어 스케일러, 이건 특히 여름철에 좀 피지가 많고 기름이 많아서 머리에 떡이 잘 지고 기름이 잘 올라온다, 두피에 열감이 심하다, 이거 진짜 써보세요. 이게 기절입니다. <laughs> 히말라야 핑크 솔트가 들어있고 특허 오일과 쿨링 케어 되는 멘톨 성분 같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두피 모공을 확 하고 시원하게 만들어주면서 완전 깨끗하게 비워주는 그 느낌이 예술이라서 저는 사계절 중에 특히나 여름철에는 무조건 써주거든요. 얘 딥 클렌징 되는데 최고예요. 두피 모공에 땀 때문에 막 피지 여기가 끼잖아요. 기름이 지면서 여기에서 냄새가 올라오는 거거든요. 냄새가 올라온다? 하시면 주문하세요. <laughs> 여기 두피 속을 깨끗하게 마치 잇몸 사이사이 스케일링 해주는 것처럼 내가 안 보이는 두피 모공을 깨끗하게 스케일링 해주는 제품이에요. 어떻게 쓰시냐면 모발을 충분히 물에 적신 다음에 샴푸하기 전에 이 정수리, 가르마 쪽 두피에 이렇게 바로 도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피 사이사이에 마사지 해주시 문지르며 저는 마치 두피 클리닉 받으러 샵에 간 것처럼 여기가 시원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 해주듯이 두피 케어를 해주고 그리고 나서 헹궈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사용 방법 보시면 샴푸 대신 사용해도 되고요. 샴푸 전 단계에 사용해줘도 되는데 저는 샴푸하기 전에 얘로 먼저 스케일링 하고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그리고 나서 볼빅 요 세보 샴푸를 써줍니다. 이것도 거의 다 썼구나. 저도 몇 통째 쓰고 있는데 사실 여름철에는 이 모발 전용보다는 두피 전용으로 바꿔주면 좋아요. 특히나 여름철에는 기름 많이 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기름이 끼면 사실 두피 구멍을 막으면서 냄새도 냄새인데 탈모로 이어질 수 있어서 관리를 진짜 잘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름엔 이렇게 지루성 두피 증상 완화 샴푸로 전부 다 라인을 바꿔줘요. 그래서 이 샴푸는 비듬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가려움, 기름짐에 대한 고민 있으신 분들은 진짜 이 세보 샴푸는 진짜 선물입니다. <laughs> 기름져서 냄새나고 떡지고 탈모까지 이어진 분들한테 극찬받은 제품이라서 후기 보시면 난리도 아니에요. 아 그리고 이거 홈페이지 보니까 이 샴푸는 배송비만 내면 미리 샴푸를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무료 샘플 신청이 가능하더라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샴푸를 덜컥하고 바꾸기 좀 그렇다 하신다면 샘플 신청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기름기가 많은 분들은 아무리 이런 지루성의 두피 샴푸를 추천해줘도 나는 떡지던데요? 냄새 나던데요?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두피가 지성이신 분들은 여름철에는 두 번 샴푸법을 제가 추천해드리는데 첫 번째는 소량을 짜서 가볍게 샴푸해주세요. 그냥 가볍게 조물조물 막 박박 할 것도 없어요. 이렇게 가볍게 샴푸해주시고 헹궈주신 다음에 두 번째 펌핑을 더해서 전체적으로 두피 위주로 마사지 해주듯이 다시 조물조물조물조물 하고요. 얘를 한 삼 분 정도 방치해주세요. 그 사이에 뭐 몸도 씻고 세수도 하고 삼 분 정도 방치해뒀다가 샴푸해주시면 아마 하루 종일 훨씬 덜 기름지고 냄새가 많이 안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제 말 믿어보시고 두 번 샴푸법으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두피 냄새가 고민되시는 분들은 헤어 미스트 추천드려요. 요즘 다양한 브랜드에서 헤어 미스트가 많이 나오는데 제가 요즘 쓰고 있는 거는 조말론 Wood Sage and Sea Salt 향을 지금 쓰고 있는데 우디한 향이 나서 남성분들도 아마 기분 좋으실 거예요. 만나는 상대한테도 그리고 나 스스로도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그냥 에티켓 중에 하나? 그래서 미팅 자리나 혹은 친구 만나는 카페 들어가기 전에 가방에서 싹 꺼내서 슉슉슉 뿌려주고 그리고 싹 들어가면 어머 종이야 너는 참 좋은 향 난다 <laughs> 이런 기분 좋은 칭찬을 항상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향수 뿌리시는 분들 많죠. 향수는 제가 또 워낙 좋아해서 또 썰을 쭉 풀라고 하면 너무 길어져서 나중에 향수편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 향수를 작은 공병에 담아서 다녀요. 예전에는 제가 막 백 밀리리터도 넣고 다니고 삼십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 막 넣고 다녔는데 그냥 요즘에는 작은 공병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공병에 내가 좋아하는 향을 이렇게 담아요. 이거는 분리 향수 살 때 줬던 그 향수 공병에 크리드 향수 넣고 다니는데 작은 가방에도 쏙쏙 들어가서 좋거든요. 향수 매장 가서 향수 사보신 분들은 이렇게 미니어처 향수를 이렇게 샘플로 몇 개씩 줄 때 있잖아요. 파우치에 넣어서 다니면 자리 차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사람 만나는 미팅을 많이 하니까 미팅룸에 제가 먼저 가서 기다릴 때에도 착, 착 뿌려놓고 딱 기다리면 미팅룸 열면서 기분 좋은 향이 나니까 내 몸에 뿐만 아니라 같이 미팅하는 사람들 기분까지도 좋아지는 아주 기분 좋은 에티켓이라 향수는 꼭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아, 입냄새. <laughs> 빼놓을 수 없는 입냄새. 요즘 더워서 뭐 입안이 말라서 커피를 자주 마시는 분들 특히나 입안 쪽이 좀 텁텁하실 테고 말 안 하고 이렇게 있어도 입안에서 좀 냄새가 나죠. 제일 좋은 방법은 칫솔 치약을 들고 다니시면서 양치질을 해주는 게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고, 양치질을 못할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는 구강청결제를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요거는 승무원템으로 유명한 리스테린. 미국 여행 가시는 분들은 미국에서 꼭 사오는 템, 요즘에 뭐 쿠팡에서도 팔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얼마 전 여행 가는 길에 면세점에서 샀는데 리브러쉬 리프레쉬라는 구강 스프레이예요. 얘는 강하지 않아요. 그치만 기분 좋은 상쾌함? 처음에는 맛없어 이랬는데 얘만의 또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 요 리브러쉬 제품도 많이 씁니다. 근데 누가 알려줬어요. 구강청결제 뿌리는 방법. 우리 보통 아 한 다음에 이렇게 뿌리잖아요. 근데 혀를 한번 들어주고 그 아래다가도 한번 뿌려주래요. 응. 이렇게 하면 어우 시원해. 이 안쪽의 향까지 체크할 수 있어서 아 하고 에 하고 <laughs> 이렇게 두 번씩 뿌려준답니다. 자, 여름철에는 피부 관리도 중요하지만 냄새 관리, <laughs> 향 관리가 너무 중요하죠. 향기 나는 습관을 그냥 몸에 가지고 다니시면 여름철이라도 뭐 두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습관을 체크하셔서 향기 나는 습관 우리 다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종이비행기 구독자 이벤트 오늘 준비했어요. 어, 기대되시죠? <laughs> 자, 오늘 영상 보시면서 볼빅의 스케일러나 세보 샴푸 써보고 싶은데 하시는 마음이 드신 분들이라면 아래 댓글에 원하는 제품과 기대평을 같이 남겨주시고 아래 폼에 작성을 같이 함께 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샴푸 다섯 분, 스케일러 다섯 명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